뉴발란스 327 씨솔트 키즈. 저번에 올렸던 그 남성용 말고 지금 보시는 거는 키즈 버전입니다. 뭐 다른 게 뭔지 하나씩 파헤쳐 보면 전체적인 색깔이랑 재질 그런 건 다 똑같아요. 근데 키즈 버전이라 그런지 뭔가 조금 조그만 느낌? 미니멀해진 느낌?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여기 구멍이 원래 남성용은 3개인데 키즈는 2개씩 있어요. 그래서 끈도 4개로 묶으면 끝나는 그런 모델인데, 중요한 건 사이즈가 많이 크게 나와서 최소 5에서 10 정도는 다운해서 신어야 됩니다. 뭐 레더 미드나잇이랑 컬러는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고무창이 검은색이라 더 부담 없이 신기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키즈 버전은 국내에도 나와 있지 않고 해외에서도 매우 찾기가 힘든 모델입니다. 뭐 근데 남성용을 찾으시는 분은 남성용 하시면 되는데, 또 이런 미니멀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은 키즈를 하면 되겠죠? 키즈는 180부터 나옵니다.